우리말 나들이.
아니, 아까부터 뭐 봐?
아, 소꿉친구가 보내줬는데 어렸을 때 살았던 우리 동네 사진.
옛날보다 좀 변한 것 같아?
아니,
변한 게 전혀 없다고?
변한 게 전혀 없다? 아니, 그렇게 표현하기엔 좀 부족해. 아니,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
음.
마음에 쏙 드는 우리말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우리말 반장을 불러주세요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꼭 일치하는 우리말을 소개하겠습니다. 바로 여구히인데요. 여구히는 모양이나 상태가 옛날과 같이를 뜻합니다. 우리가 옛날에 살던 집이 여구히 남아있었다. 여구히 네 고집은 똑같구나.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죠.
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가 여구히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.
아, 그러네. 그 동네가 여구히 있다고 하니까 다음에 같이 가볼까?
어떠세요? 여구히라는 우리말을 쓰니까 똑 떨어지는 표현이 됐죠? 앞으로 뜻도 소리도 아름다운 우리 고유의 말을 잊지 말고 사용하면 좋겠습니다.
우리말 나들이.